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네, 시바이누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도 반등이 많이 나왔는데 어, 시바이누는 아직 어, 찐반이다 라고 판단하기엔 조금 이를 것 같아요. 지금 어찌됐든 이러한 수렴으로 좀 저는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렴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아서는 움직임을 아직까지는 관점을 좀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비씨 플랫이 지금 진짜 정말 파동 체크하기가 애매하게 나왔어요. 여기가 에이비씨, 그리고 여기서부터 impulse one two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은 이렇게죠. 이렇게 에이비씨가 나오면서 이제는 C 미달형으로 나오면서 수렴 마무리하고 새로운 one two를 치고 나갈 것이냐, 이게 굉장히 좀 애매한데 결국에는 이 구간이죠. 이번 육십 케이 갔다 왔을 때 하락에 대한 되돌림 값을 보면은 현재 구간이 되게 좀 애매해요. 칠팔육까지는 조정이 들어와서 이제 일, 이에도 훼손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파동 적용이 가능한데, 어, 여기 구간에서에 대한 수렴 돌파는 사실상 저는 여기로 상승 돌파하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뜯어보더라도 결국에는, 결국에는 대파동으로 이렇게 일, 이가 되겠죠. 어, 그대선. 그리고 정말 크게 오르는 삼이 나올 거다라는 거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계속 강조 드리는 거는 어, 이러한 자리들은, 이러한 자리들은 그냥 우리가 매수를 해나가는 자리들이다. 그리고 만약에라도, 만약에라도 C 미달형이 안 나오고 제일 최악의 상황인 A, B, C 일 대일 비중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면은 그렇게 크게 물리는 자리도 아니고 물리더라도 금방, 금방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그냥 분할 매수 해라. 굳이 여기서 손절하고 다시 잡겠다 했다가 여기 안 오면은 결국 다 손해다. 그래서 저점 잡을 수 없으니 분할 매수 접근으로 진입을 하는 게 가장 좀 현명한 매매 전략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계속 브리핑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말 동안도 브리핑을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링크 제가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뭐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세요.
자, 지금 비트코인도 결국적으로는 어, 여기서 올라왔던 전체 파동의 A, B, C 미달형으로 만들고 디 이가 나오면서 수렴을 마무리하고 다시 임펄스가 터질지, 여기서 전체 파동 A, B, C 동일 비중으로 일 대일 비율로 하락이 나오면서 오십팔에서 오십구가 터치가 나올 건지, 이것이 문제인데, 결국적으로 오십팔, 오십구 터치가 나오더라도 이런 자리들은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살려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사파동 안에서의 분할 매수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장기 관점을 계속 유지할 할 건데, 보면은 주봉으로 자, 임펄스 파동 일, 이 대파동 완성, 삼, 사, 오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 이 삼 파동 안에서도 현재 삼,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즉 지금 자리는 삼 다시 사 파동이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삼 다시 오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리는 매수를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 이게 임펄스 충격 파동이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충격 파동이 올라가고 조정은 A, B, C에 대한 플랫으로 많이들 어, 이게 한 파동으로 완성이 됐는데, 이런 자리에 물려 있다면 우리가 음, 이런 자리에 물려 있다면 손절하거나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 충격 파동 안에 있는 조정에 물려 있는 것이라면 굳이 손절하는 게 아니라 물량을 더 매입해서 추가로 매수를 하는 게 맞겠죠. 우리는 현재 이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파동을 하락으로 바꿔보려고 다 뜯어보더라도 하락으로 나올 수 있는 파동 형성이 안 됩니다. 어, 지금은 그냥 매수하는 게 맞다. 저 또한 물려있는 것들 계속해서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자세한 거는 제가 뭐 텔레그램 방에서 시황으로 남겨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